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교육청 십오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예상되는 문제들이죠. 그리고 이제 포장만 좀 다르게 되어 있을 뿐인 거고, 어, 개념 자체는 동일한 문제인데 뭔지 궁금하죠. 자, 우리가 자, 얘를 읽기 전에 선생님이 한번 적을 건데, 뭐야 이거? 자, 자, A의 n제곱근 중에서 특별히 어떤 놈? 실수인 놈만 찾을 거야. 이게 실수인 놈 찾을 건데, 자, 선생님 그냥 여기서 A가 양수인 거 그냥 어, 음수인 것만 나누고 그건 따로 안 할게. 좀 못생겼어. 자, 여기서는 어떤 거냐면 n이 짝수, n이 홀수, A가 양수, A가 음수. 그치? 그럼 짝수일 때는 뿔마 n제곱근 A가 되고 음수에 대한 짝수차는 존재하지 않고 홀수에 대해서 홀, n이 홀수일 때는 A가 음수가 되든 양수가 되든 상관없이 어쨌든 무조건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게 한 개씩은 존재한다. 그냥 이 문제는 이 개념이 다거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딱 그 기준을 잡아야 될 건 누구냐? 양수냐, 음수냐, 홀수냐, 짝수냐. 그걸 가지고 문제를 바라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요 놈인 거고, 이제 읽어볼게 문제를. 문제도 안 읽고 계속 선생님이 했네요. 요 놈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에프엔이라 하자. 자, 그러면 그냥 선생님이 예시로 하나 보여줄게요. 에프 삼이라는 거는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에프 삼이라는 것은 일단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어요. 삼, 이, 육, 일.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삼을 여기다 삼을 집어 삼, 이, 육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이 계산의 결과는. 그럼 무슨 얘기냐? 이거의 n제곱근이라는 것은 n이 삼일 때는 이 식에다가 삼이라는 결과를 넣었고 그게 마이너스 삼이 되었네. 그럼 우리는 우리가 찾는 건 마이너스 삼 음수에 삼이니까 홀수차죠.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거가 몇 개냐? 그럼 음수의 홀수차는 몇 개냐? 한 개. 이런 해석을 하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 어차피 이부터 팔까지니까 그냥 써봐도 되겠네요. 뭐 그것도 괜찮은 방법. 그것도 괜찮아. 네. 근데 선생님 여기서 일단 먼저 할 거는 어떤 거냐? 일단 양수, 음수를 먼저 구분할 거야. 그 다음에 그 안에서 홀짝을 구분할 거야. 자, 그냥 무작정 다 쓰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 엔 마이너스 오, 이 엔 마이너스 구, 요 놈이 양수인 경우는 이 n값이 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얼마? 이분의 구보다 큰 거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자연수 n은 어떤 거냐면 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구, 사 점 오가 되겠죠. 그럼 오, 육, 칠, 팔까지 여기에 있을 거야. 그러면 일단 이 엔 마이너스 오라는 이 엔 마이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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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적 급했네요. 자, 이게 영보다 작다는 결국 n값의 범위가 이분의 오부터 어차피 자연수 n에 대해서는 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값이 영이 되는 순간은 결국 존재하지 않죠. 자, 그럼 얘는 어떤 거냐면 이때 n값은 삼하고 사일 거야. 자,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서 선생님은 어떻게 파악할 거냐면 요 상황이야. 그러면 나는 이미 이게 양수인 게 알아. 그럼 에프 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양수에 대한 짝수차 제곱근이니까 두 개가 될 것이고, 자, 에프 오, 그 다음에 에프 육, 그리고 에프 칠, 에프 팔 그냥 쓸 거야 이제. 대신 이렇게 돼 양수, 음수를 구분해내고 나면 홀수, 짝수에 대해서 바로바로 쓸 수 있어요. 홀수에 대해서 무조건 하나, 하나, 짝수, 양수에 대한 짝수차 제곱근은 무조건 두 개씩. 끝. 자, 그럼 이곳에서는 무엇이냐 이제 에프 삼을 할 거야. 삼은 뭔데? 이미 이 시작 자체가 음수라는 그런 전제를 깔고서 상황을 보고 있는 거잖아. 음수에 대한 삼, 홀수차 제곱근 몇 개? 한 개. 홀수차는 음수, 양수 관계없이 한 개. 자, 그 다음 에프 사. 이건 뭔데? 얘가 음수야. 음수에 대한 짝수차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을 그냥 다 더하면 끝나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시그마 n이 이부터 팔까지. 어떤 거? 에프엔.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 놈인 거죠. 이 세 개, 일 세 개. 그럼 이, 삼은 육, 일, 일, 일 세 개에서 얼마 되겠다? 네, 구. 이렇게 해서 그냥 답은 마무리가 되는 거야. 무슨 얘기? 그냥 얘가 중요하다고요, 여러분들. 저거를 잘 보는 게 중요한 문제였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